일본보다 앞서 있는 한국 여성 정계 진출 부러워하는 일본 미디어. 와우 코리아라는 일본의 미디어에서는 일본의 여성 정계 진출이 한국보다 뒤처진 현상에 대해서 해설하는 일본보다 앞서 있는 한국 여성의 정계 진출 그 현주소라는 제목의 기사를 11월 17일자에 내보냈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요약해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베 정권이 퇴진 표명을 한 후 스가 정권이 태어나는 과정 속에서 집권 여당인 자유민주당 안에서 총재 선거가 실시되었다. 그때 노다세이코 씨 등을 중심으로 여성 후보가 총재 선거 출마 조건인 20명 이상의 자민당 소속 국회의원의 추천이 모아지지 않아서 출마할 수 없었다. 그러나 여성 국회의원 비율이 2019년 193개국 중 165위인 10.2%로 G20 국가 중 최하위였던 것도 있어 일본 사회의 여성차별 문제로 거론되기 쉽다. 한편 한국 정계의 여성 진출은 어떠한가? 먼저 작금의 검찰개혁 등을 둘러싼 검찰총장과의 대립으로 일본에서도 친숙한 양파녀 추미애 씨가 있다. 그 대립의 결과 문재인 대통령에게 임명되었으나 대통령의 측근 의혹을 수사하는 검찰총장은 차기 대통령 후보 1위가 되어버렸다. 정의협, 정대협의 대표 활동가로서 친숙한 윤미향 씨도 있다. 불투명한 회계처리와 보조금, 기부금의 횡령 의혹 등으로 비례대표 국회의원에 당선됐다지만 다소 사회적으로 입장이 어려워지고 있다. 여성으로서 최초 한국 정치 권력의 최고봉인 대통령까지 오른 박근혜 씨도 있다. 전 대통령의 딸, 부모가 암살된 비극의 히로인, 오랫동안 보수 정당의 간부, 지도자, 특히 선거의 얼굴로 활약했지만 탄핵되어 사임하고 현재는 수감된 상태이다. 미인 정치인 나경원 씨도 있다. 한국의 도쿄대학인 서울대 법대를 졸업하고 판사를 그만두고 정치인이 된 인물이다. 이처럼 한국은 여성 정치인이 눈에 띄게 활약하고 있는 이미지가 있는 것 아닌가. 그러면서도 같은 여성 국회의원 비율 순위에서 2019년에는 121위로 17.1%, 올해 총선 후에는 129위로 17.3%이다. 일본보다 낮다고는 하지만 여성 인구 비율에 비해 낮다는 점에는 변함이 없다. 그러나 한국이 일본과 크게 다른 것은 제도적으로 여성의 정계 진출을 촉진하기 위한 지원책, 촉진책이 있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선거 때 비례대표 명부 순서인데 반드시 홀수 번째에는 여성 후보를 내세울 의무가 정당에 부과되고 있다. 아무리 작은 정당이라도 의석 한 개 획득하면 그만큼 여성 의원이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에서 도입되었다. 그 의무를 위반한 경우에는 정당 보조금의 삭감이 된다. 이렇게 해서 정당이 여성 후보의 발굴과 옹립에 움직일 수 있는 인센티브를 마련하고 있다. 확실히 쿼터제를 요구하는 여성 문제와 페미니즘의 활동가는 한일 양국에 존재한다. 그러나 성별로 후보자를 결정 고정하는 역차별이라는 비판과 기능면에서 적임인 여성 후보의 발굴과 옹립에 시간이 걸린다는 실무면에서의 어려움을 덜어준다는 점에서 나름대로 효과적인 제도인 것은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그리고 그 덕분에 서서히 여성 국회의원 비율의 향상이라는 결과를 내고 있으며 향후 어떻게 소선거구에서의 여성 후보자 옹립으로 연결해 갈 것인가가 과제가 되고 있다. 다른 정치 과제에서는 혁명적인 제도, 법률의 변신에 착수하는 한국 정계에서도 남성 현직 의원들 대부분은 자신들의 특권과 지위 등을 위협할 수도 있는 개혁에는 주저하고 있을 것이다. 그런 점에서는 도둑이 도둑을 단속하는 법률을 만들게 하는 것과 마찬가지인 것 같다. 그러나 일본과는 달리 작은 한 걸음이라고는 하지만 여성 국회의원 비율의 향상이라는 결과를 들고 있다. 정당 보조금을 이용한 홀수번째의 후보자의 여성을 옹립하는 비례대표 명부 작성의 의무화를 이룬 점에서는 한국 정치도 칭찬해도 좋은 것이 아닐까. 이런 기사를 읽은 일본 네티즌들은 어떤 댓글을 달았는지 몇 개 확인해보고 마치겠습니다. 첫 번째 댓글입니다. 일본과 비교할 필요가 있는가? 대비한다면 세계일 것이다. 물론 구성비가 늘어나면 시점도 달라지겠지만 여러가지 의미에서의 난투 요원을 늘리는 것만은 그만두었으면 좋겠다. 다음 댓글입니다. 결국 죄인 취급 아닌가요? 여성의 진출 운운하기보다도 사람 됨됨이를 근본적으로 고치지 않으면 세계에서 신용받는 정치는 할 수 없어요. 국가 간의 약속을 자기 사정이 아닌 것으로 잡는 그런 나라와 누가 제대로 교제할 수 있습니까? 논점이 완전히 어긋나는 것 아닙니까? 다음 댓글입니다. 한국은 최근까지 군사정권 하에서 계엄령까지 있고 민주화된 지 얼마 되지 않아 미숙 상태이므로 정치 부패가 심하다. 아직 일본과 비교 가능한 수준이 아닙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능력과 실력이 있으면 하는 이야기. 실력도 없는데 대통령이 되어도 주위에 조종되어 최후에는 비참하게 형무소행. 외교부 장관도 장식물로 권한도 해외에서의 평가도 최저 수준. 자랑할 만한 일인가? 다음 댓글입니다. 유감스럽게도 한국에서 여성 의원이 활약하고 있다는 얘기는 듣지 못했습니다. 정계 진출이 목표가 아니라 신념을 가지고 정책을 세워나가는 것이 중요하지 않을까요? 다음 댓글입니다. 정치에 여성, 남성 운운하는 것이 이상하지 않는가? 나라를 위해 국민을 위해 해야 할 사람이 하면 좋은 것이고 그것을 여성이라든지 남성이라든지 생각하는 것이 이상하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댓글입니다. 종래 조선에서의 여성의 지위는 열악하다. 현대의 가정에 있어서조차 개선되고 있지 않다. 현재 일본과는 전혀 다르다. 한류를 꿈꾸며 한국에서 결혼한 일본인 지인은 너무나 남존여비여서 아이를 데리고 도망쳐 왔다. 다음 댓글입니다. 여성의 사회 진출도에서 일본은 최하위 그룹, 한중 동남아 국가에서 여성은 일마력으로서 기능하고 있다. 일본에서는 아직 전업주부 욕구를 가진 여성이 많다. 전업주부라는 단어는 일본밖에 없다. 이상입니다.